자, 완전 뭐 이거는 우리끼리 조용히 이야기해야 되는데 다 훔쳐줄 수 있거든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게 뭐예요? 올해 시험 어떻게 나오느냐 그거잖아. 근데 몰래 살 들어갔지. 들어가가지고 훔쳤어, 훔쳤어. 싹. 하, 이거 촬영하려고 그러는데 걱정이 막 앞, 앞서는 게 <laughs> 이거 진짜로 내가 찍은 거 막 나오잖아. 그럼 신고하면 어떡하냐? 어, 쟤 먼저 문제 뽑았다고? 그럼 내 잡혀가는 거야, 이거? 자, 그럼 봅시다. 잘 봐, 잘 봐. 곧 없어질 거니까. 자, 일 번 문제가 뭐가 나올 거냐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합쳐가지고 나오더라고. 요게 뭐냐 그러면 복합 개념이니까 법률적, 기술적, 경제적 개념. 부동산을 자산, 자본, 생산요소, 소비재, 상품 이렇게 인식하면 경제적 개념이다 하는 거 있죠. 준부동산은 법률적 개념이다. 이게 그런 것 가지고 지문이 한 세 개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부동산입니까 동산입니까 요거 구분하는 거. 임차자 정착물 나오면 동산, 그 다음 부동산은 독립정착물이 있고 종속정착물이 있는데 건물이다 그러면 부동산이면서 독립정착물, 뭐 구거 그러면은 부동산이지만 종속정착물, 이런 식으로 구분하는 거 가지고 나오고. 그래서 요 파트 공부를 하시라. 일 번 문제입니다. 이 번 문제는 맨날 나왔던 거 똑같은 거 나와요. 그래서 박스 딱 이렇게 만들어 놓고 다음 토지의 용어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으로 묶인 것은 일 번 기업, 후보지란 뭐 드르륵, 이 번 공지는 드르륵, 삼 번 포락지는 따르륵, 요렇게 해가지고 옳은 거 이렇게 골라내는 문제. 그게 이 번인데 밑에 보니까 주택 분류해 놓은 것도 보였던 것 같아. 얼핏. 그래서 주택 우리 연세가다 한 거 있죠. 연세가다 해가지고 요거 두 개 사, 사, 삼, 삼, 그 다음에 육백육십 선 긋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는 공동주택, 요거 두 개는 단독주택 했던 그 연습했던 거, 그것만 머릿속에 갖고 있으면 이 번도 맞출 수 있다. 그래서 두 문제는 쉽고요. 그 다음 삼 번 문제도 똑같은 것도 나왔어요. 맨날 나오던 거. 토지 파생현상 이야기 나오는 거, 얘도 박스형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다음 중 토지의 특성과 파생현상을 연결하는 것이다. 옳은 것으로 묶인 것은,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니까 단어를 먼저 기억을 하시고요. 예를 들면 장기적 배려 이런 단어 나왔다. 영속성, 그다음 완전 비탄력이다. 부정성, 외부효과, 부동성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단어 나오면 딱 토지 특성이 바로 확 떠오르게끔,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하시면 요 문제도 맞출 수 있다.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여기서부터 이제 어려워하는 문제들인데 여지없이 나왔습니다. 어떤 겁니까? 그러면 대체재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는 증가한다. 옳은 지문이에요? 틀린 지문이에요? 자, 그런 문제가 나왔을 때 이렇게 십자가 그리셔가지고 대체재가 있는데 대체재가 가격이 상승하면 대체재의 수요량은 감소할 것이고, 그러면 해당 재화 쪽으로 요 수요가 넘어와서 얘는 수요가 증가할 거다. 그래서 대체재 가격 상승하면 해당 재화의 수요는 증가한다. 그러니까 요게 O냐 X냐 이걸 묻는 게 지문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정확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하실 수 있는 건 요거 예상 들어가는 거. 앞으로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이 된다. 하락할 것이라고 예상이 된다. 수요 공급 어떻게 됩니까? 공급이 어렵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수요 가지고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이 돼요. 오르는 게 아니고. 그러면 수요는요? 수요는 증가합니다. 더 오르기 전에 사야지. 요까지만 딱 공부하시고 바로 공급은 생각하지 말고 반대로 가더라. 그래서 수요 반대다. 그래서 수요만 공부하시라고요. 가격이 하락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공급을 묻잖아요. 그럼 빨리 수요를 생각하고 반대로 그냥 가는 걸로. 공급부터 생각하면 헷갈려요. 그래서 그렇게 공부하시라. 그 다음에 양선상 가격이라고 하는 거. 수요의 변화입니까? 수요량의 변화입니까? 양 들어가는 거. 수요량의 변화. 뭐가 움직였을 때, 가격 움직였을 때 얘는 선상이동이다. 곡선 자체 이동이냐 선상에서 이동이냐 그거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요량의 변화는 선상이동이고 가격이 변했을 때다. 한 점이 이동한 거다. 수요 곡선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한 점이 이렇게 이동한 건 수요량의 변화라 그러고, 여기에 있는 모든 점들이 다 이렇게 이동한 건 수요의 변화. 수요 변화는 곡선이 움직인 거다. 그래서 우리 수요의 변화, 수요량의 변화 그거 구분하는 거, 그거 두 개 해놓으시면 사 번 문제 맞출 수 있다. 그 다음 오 번 문제는 뭐가 나와요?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이것도 최근에 계속 나오는데 역시 나왔더라고요. 자, 요거 두 개만 해봅시다. 수요 증가, 공급 증가예요. 그러면 요렇게 해서 그래프 그리시고 여기가 수요, 여기는 공급 증가예요. 그러면 수요 곡선을 오른쪽으로 요렇게 빼요. 누가 더 많이 증가했다는 말 없으니까 그냥 여러 개 긋고, 공급 증가니까 공급 곡선도 오른쪽으로 들고 와서 계속 이렇게 빼요. 그러면 체크무늬 생기는 데서 균형점이 이렇게 변화가 생긴다. 그래서 가격은 어떻게 될지 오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수량은 여기에서 다 오른쪽에 와 있으니까 수량은 증가한다. 그래서 그거 하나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나오는 건 완전 비탄력이다. 그럼 빨리 이렇게 수직선 하나 세우시고, 그 다음 수요 감소니까 수요는 정상적인 수요 곡선을 이렇게 긋고요. 수요가 감소한다 그랬으니까 얘를 왼쪽으로 이렇게 보내는 거죠. 감소하면 균형점은 이렇게 갔으니까 가격은 하락하고 거래량은 변화가 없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그릴 줄 알면 오 번 문제도 맞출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균형점 이동은 제가 급하게 나오는 바람에 얘가 계산 문제가 어려웠던지 쉬웠던지를 기억을 잘 못하겠어.
그래서 아주 단순하게 나오면 푸시고요. 딱 보자마자 어렵다 싶으면 이건 제끼는 거예요. 그래서 다섯 문제 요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 네 개는 다 맞추셔야 되는 거고, 어려운 계산 문제가 혹시 나왔다 그러면 이건 빨리 제끼고 가시는 걸로. 자, 다섯 문제 말씀드렸고 완전 범죄!